찬미예수님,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주교학자 기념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무엘기 상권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가려 뽑은 삼천 명을 이끌고 다윗과 그 부하들을 찾아 들염소 바위 쪽으로 갔다. 그는 길 옆으로 양 우리들이 있는 곳에 이르렀다. 그곳에는 동굴이 하나 있었는데 사울은 거기에 들어가서 뒤를 보았다. 그때 다윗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 굴 속 깊숙한 곳에 앉아 있었다. 부하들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내가 너의 원수를 네 손에 넘겨줄 터이니 네 마음대로 하여라 하신 때가 바로 오늘입니다. 다윗은 일어나 사울의 겉옷자락을 몰래 잘랐다. 그러고 나자 다윗은 사울의 겉옷자락을 다, 자른 탓에 마음이 찔렸다. 다윗이 부하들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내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인 나의 주군에게 손을 대는 그런 짓을 용납하지 않으신다. 어쨌든 그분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가 아니시냐. 다윗은 이런 말로 부하들을 꾸짖으며 사울을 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사울은 굴에서 나와 제 길을 갔다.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와 사울 뒤에다 대고 저의 주군이신 임금님 하고 불렀다. 사울이 돌아다보자 다윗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였다. 다윗이 사울, 사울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임금님께서는 다윗이 임금님을 해치려 합니다 하고 말하는 사람들의 소리를 곧이 들으십니까? 바로 오늘 임금님 눈으로 확인해 보십시오. 오늘 주님께서는 동굴에서 임금님을 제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임금님을 죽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저는 그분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이니 나의 주군에게 결코 손을 대지 않겠다고 다짐하면서 임금님의 목숨을 살려드렸습니다.
아버님, 잘 보십시오. 여기 제 손에 아버님의 겉옷자락이 있습니다. 저는 겉옷 자락만 자르고 임금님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임금님을 해치거나 배반할 뜻이 없다는 것을 알아주시고 살펴주십시오. 제가 임금님께 죄짓지 않았는데도 임금님께서는 제 목숨을 빼앗으려고 찾아다니십니다. 주님께서 저와 임금님 사이를 판가름하시어 제가 임금님께 당하는 이 억울함을 풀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나 제 손으로는 임금님을 해치지 않겠습니다. 악인들에게서 악이 나온다는 옛 사람들의 속담도 있으니 제 손으로는 임금님을 해치지 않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께서 누구 뒤를 쫓아 이렇게 나오셨단 말입니까? 임금님께서는 누구 뒤를 쫓아다니십니까? 죽은 개 한 마리입니까? 아니면 벼룩 한 마리입니까? 주님께서 재판관이 되시어 저와 임금님 사이를 판가름하셨으면 합니다. 주님께서 저의 송사를 살피시고 판결하시어 저를 임금님의 손에서 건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런 사연들을 다 말하고 나자 사울은 내 아들 다윗아, 이게 정말 네 목소리냐 하면서 소리 높여 울었다. 사울이 다윗, 다윗에게 말하였다. 네가 나보다 의로운 사람이다. 내가 너를 나쁘게 대하였는데도 너는 나를 좋게 대하였으니 말이다. 주님께서 나를 네 손에 넘겨주셨는데도 너는 나를 죽이지 않았으니 네가 얼마나 나에게 잘해 주었는지 오늘 보여준 것이다. 누가 자기 원수를 찾아놓고 무사히 제 갈 길로 돌려보내겠느냐. 네가 오늘 나에게 이런 일을 해준 것을 주님께서 너에게 후하게 갚아주시기를 바란다. 이제야 나는 너야말로 반드시 임금이 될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스라엘 왕국은 너의 손에서 일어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시어 당신께서 원하시는 이들을 가까이 부르시니 그들이 그분께 나왔다.
그분께서는 열두를 세우시고 그들을 사도라 이름하셨다. 그들을 당신과 함께 지내게 하시고 그들을 파견하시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열두를 세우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시몬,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뜻으로 보아네르게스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그리고 안드레아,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타데오, 열혈당원 시몬, 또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열둘이라는 숫자의 의미를 묵상합니다. 유다 사회는 그 숫자를 민족으로 이해하였습니다. 솔로몬 시대에 이룬 통일 왕국을 상징하는 것이 열둘이었고, 바빌론 유배를 마치고 돌아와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고추 세울 때 사용한 숫자가 열둘이었습니다. 곧 열둘은 참된 신앙을 지닌 하느님 백성을 가리키는 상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뽑으시고 파견하신다고 하여서 요즘의 경쟁 의식을 염두에 둔 해석을 하여서는 안 됩니다. 열둘은 다른 이들과 달리 능력 있는 이들로 뭉친 특정 계급이 아니라 모든 이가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다는 무한한 초대의 자리로 이해해야 합니다. 어떠한 차별도 없이 예수님 곁에 머물며 모든 이에게 파견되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열둘의 참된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 곁에 또 다른 열둘을 생각합니다. 이웃을 생각하기에 앞서 자신이 열둘의 범주 안에 함께하는지 되돌아봅니다. 열둘이기 위하여 스스로를 가두어 놓는 일이 없는지, 나는 진정 자유로운지 되물어 봅니다. 예수님의 열둘은 너무나 다른 사상과 삶의 방식을 지닌 도무지 하나가 될 수 없는 이들로 짜여 있습니다. 우리 각자 안에서도 너무나 다른 생각들이 부딪히고 갈라지고 있을 테죠.
그런 나를 진정 사랑하고 또한 그런 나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열둘의 자리는 무한한 우주처럼 유연하고 여유로워야 합니다. 이런 사람만이 제자여야 해 라는 독서는 내려놓고 우리 자신을 자유롭게 만들어갔으면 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주교학자 기념일이라서 안내글을 잠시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은 천오백육십칠 년 이탈리아의 사보이자 지역에서 한 귀족 가문의 맏이로 태어났다. 천오백구십삼 년 사제가 되어 선교사로 활동한 그는 특히 칼뱅파의 많은 개신, 개신교 신자를 가톨릭으로 회심시켰다. 천오백구십구 년 제네바의 부교구장 주교로 임명되어 천육백이 년 교구장이 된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주교는 많은 저서를 남기고 천육백이십이 년에 선종하였다. 네, 오늘, 음, 프란치스코 축, 축일을 맞으신 모든 분들께 축하드리고 오늘 하루 은총 가득한 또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어, 묵상 시간에, 어, 댓글에 질문이 올라와서, 어, 그 답변을 하는 시간으로, 어, 마련했는데요. 어, 질문 중에 묵주기도 끝에 성모 찬송을 꼭 바쳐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저는 이 질문을 받기 전에는 당연히 그렇게 꾸려진 기도, 묵주 기도에, 어, 아닐까? 라고 생각했는데, 어, 성모 찬송은 원래는 이 로사리오 기도에는 없던 기도문이라고 해요. 묵주 기도와 이 성모 찬송은 묵주 기도와는 상관없는 독립된 기도문입니다. 원래 레지오 마리아에서 묵주 기도를 끝내고 성모 찬송을 해서 아마 이어진 듯 한 것 같아요. 이 성모 찬송은 묵주기도 오 단을 모두 그럼 바친 후에 할, 하는 걸까요? 아, 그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원래는 성모 찬송이 붙여지지 않았었고, 어, 파티마에서 발현하신 성모님께서 또 연옥 영혼을 위해서 특별히 하라고 하신 기도문이 있죠. 그게 바로 구원경인데요. 이 구원경도 보태진 기도문이에요. 또한 천구백십 년까지만 해도 또 구원송이 지금은 영광송 후에 반드시 바쳐져야 하는 기도문이 되었고, 빛의 신비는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 때 묵주 기도에 붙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어, 빛의 신비도 없었고 구원송, 성모 찬송에도 묵주기도에는 없었던 기도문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묵주기도를 하지 않았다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원래는 그 형식에는 없었던 건데 나중에 시대가 지나면서 붙여진 기도문이기 때문에. 그런데 왜 우리는 성모 찬송을 꼭 바쳐야 하는 걸까요? 성모님은 우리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이에요. 성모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우리의 청을 주님께 전구해 주시기도 해요. 또 카톨릭에서는 성인들의 통공을 믿고 있죠. 즉 통공이라는 건 자신의 공로를 다른 이에게 넘겨줄 수 있다는 거예요. 성모님뿐 아니라 천사들도 성인과 같이 모두 자신의 공로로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분들에게 공로를 베풀어 줄 수 있는 거죠. 성모님께 부탁드리면 성모님의 은총을 나눠주시고 기도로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십니다. 어차피 묵주기도가 처음부터 지금과 같은 형태를 갖는 것도 아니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씩 하나씩 기도가 음, 이렇게 덧붙여진 것이기 때문에 어, 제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과거에 어떤 형태로 묵주 기도를 바쳤냐가 중요하지는 않고 현재 카톨릭의, 카톨릭 교회에서 어떤 기도를 어떤 기도의 형태로 묵주 기도를 바치라고 가르치는 거를 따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구원송과 성모, 성모 찬송 다 음, 함께 묵주기도에 포함해서 기도하는 거를 어, 맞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기를 또 권해드리고 있어요. 물론 그걸 빠뜨렸다고 해서 묵주기도가 아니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요. 네, 제가 오늘 댓글에 답변을 해드렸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다시 또 댓글로 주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좀 가득한 하루 되세요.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